이게 첫 번째 외워야 될 공식. 이거는 뭐 나오니까. 그치, 필요하지?
네.
자, 코의 길이 L은 어떻게 돼요?
R 세타.
음. 길이는 R세타로 계산한다. L은 R세타. 자, 넓이는요?
이분의 R.
이분의 일 R L.
음. 자, 넓이는 이분의 일 알엘로 계산하거나 아니면
이분의
R 이분의 일 R 제곱
이분의
R 제곱.
세타.
뭐 R 제곱 세타로 계산할 수 있다. 뭐 공식만 기억하시면 되는 부분.
부분.
됐어? 오케이? 음. 자, 그러면 문제 하나 보고 넘어갈까요? 자, 거기. <coughs> 자, 십이 번 보세요. 십이 번. 음. 그 여기는 많이 어, 그 오늘 하는 부분까지는 많이 어려운 건 없을 거예요. 자, 중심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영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이 있다. 반지름의 길이가 일이니까 뭐 이렇게 생긴 원이 있는 거예요. 여기는 뭐 이분의 일이겠지, 그쵸? 됐어? 근데 걔를 갖다가 이 원을 오, 오, 원, 오, 원인 원이라고 하자. 아이, 뭐, 뭐, 오, 일. 자, 얘를 갖다 y축에 대해 대칭한 원을 오투라고 하자. <coughs> y축 대칭했으니까 그림이 이렇게 생겼겠죠?
네.
음. 아이고. 자, 이렇게 생긴 원을 갖다 오투라 하자. 이게 오투예요.
네.
됐지? 그 다음에 세 번째, 오 원을 x축 방향으로 이만큼, 요거를 이만큼 이동한 거야.
네.
근데 요 반지름 잘 봐라. 반지름이 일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면 이만큼 움직인 거거든?
네. 네.
그럼 요 점이 여기로 오면 되죠.
네.
그럼 여기서부터 그림이 이렇게 그려졌다. 이렇게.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그럼 이렇게 그려진 게 오쓰리 이렇게 생긴 거야. 그래서 공통 부분에 해당되는 요 넓이를 갖다가 구하고 싶어요. 이렇게 나온 거야. 됐니?
네.
뭐 <clears throat> 그냥 연습 삼아 보세요. 그럼 이, 얘는 이 넓이나 이 넓이나 같냐 안 같냐?
같아요.
똑같은 거지.
네.
그럼 실제로는 요렇게 생긴 넓이 있지? 요거 이렇게 지금 생긴 넓이를 네 개를 구하면 되는 거잖아.
네.
이거 이해가냐?
네.
그러면 쟤는 어떻게 구할 거야? 여기 중심에서 이렇게 연결한 부채꼴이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생긴 부채꼴에서 뭘 뺄 거야?
네. 저 삼각형.
이 삼각형 빼면 되죠. 여기 요, 요 부분 삼각형, 여기 요 삼각형을 빼면 이 빨간 부분이 생기겠다.
네.
이렇게 판단하는 거야.
네.
괜찮아요? 여기까지?
네.
<clears throat> 자, 그럼 각도를 봅시다. 보세요. 이 각도.
이거 반지름이지?
네.
이거는? 이거 반지름이지?
반지름.
여기도 중심이 있는 거야 지금.
네.
이거는 반지름이지?
반지름. 오.
됐어요?
네.
아, 이거 맨날 나오는 그림에서 이거, 이거는 이제, 이제 외워둬, 알겠어?
네.
이렇게 원이 중심 중심이 접히면 요게 정사각형이 된단 말이야. 이해가? 그럼 요게 몇 도야?
육십 도.
그럼 여기까지 몇 도야?
백이십 도.
백이십 도. 백이십 도를 파이로 나타내면 음, 삼분의 이 파이.
삼분의 이 파이.
그래서 여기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각도가 삼분의 이 파이. 음. 됐니 안 됐니? 자, 그러면 첫 번째, 자, 부채꼴의 넓이를 구합시다.
됐어요.
부채꼴이요. 여기 반지름 일이죠.
네.
자, 부채꼴 전체의 넓이를 구할 거예요. 이렇게 생긴 거. 불러.
이분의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삼분의 이 파이.
음. R 제곱 세타 이렇게 하면은 부채꼴 넓이 구했죠.
네.
오케이? 거기서 뭘 빼야 돼? 빼는 거.
삼각형 넓이.
삼각형. 자, 삼각형 넓이 이제. <clears throat> 아유. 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 알죠?
네.
이거.
네.
자, 여기서 빼기 이분의 일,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일
사인
사인 백이십 도.
사인 백이십 도. 뭐 이렇게 계산하면 되잖아요.
네.
오케이? 괜찮니 여기까지?
네.
됐어요? 음. 자, 사인 백이십 도 얼마야?
사인 육십.
이분의 루트 삼.
어, 그 사인 육십 도지. 이, 이거에 대한 얘기도 오늘 할 거야, 다. 사인 육십 도죠? 육십 도니까 요 앞에는 삼분의 파이고 얘는 이분의 루트 삼이란 말이야. 육십 도니까. 그럼 마이너스 사분의 루트 삼인데 그게 지금 이 빨간 부분을 구한 거 아니야? 여기.
네.
맞아요?
네.
네.
그럼 그게 몇 개 있어? 이게 네 개 있지.
네 개.
그럼 여기 곱하기 사. 뭐 그러면 다 했다. 얘는. 그러면 삼분의 사 파이 마이너스 루트 삼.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음, 어려운 거. 괜찮지, 여기까지? 오케이?
네.
음. 자, 지금 업로드를 하나 더 걸어놓고 왔어요, 내가.
근데 그 편집하신 건 맞아요?
안 했어요.
아, 살짝.
모의고사 까는 얘기 있는 게 아니에요?
어? 아, 그 보고선 그, 그걸 나한테 피드백을 좀 해줘. 알겠지? 어떻게 편, 아니, 근데 편집할 시간이 없어, 내가 지금.
매니저 매니저.
아우.
매니저 뽑아요.
<laughs> 십만 명 되면.
연락 자기소개 따라가고
<laughs> 자, 지운다.
그럼 매니저 한 명 뽑아야 돼. 딱 쓰면 매니저에.
닭건비 공짜인가?
음.
어?
유튜브 다 썸네일 만들어주고
음.
썸네일 완전 편집하고.
자막 넣어주고.
자. 자, 첫 번째 단원 끝. 자, 백이십칠 페이지로 가세요. 금방금방 하죠? 다 하겠는데?
역사 아니야? 삼각함수. 어, 안 배웠어.
어, 이. 자, 삼각함수 값 계산.
모의고사 누가 틀리네 말했네.
첫 번째 일.
모의고사 누가 틀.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계산하는 게 주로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란 말이야.
네.
맞아, 안 맞아?
네.
맞지? 그래서 봐. 삼십 도, 음, 사십오 도, 육십 도. 자, 숙제 시청 소감을 나한테 어쨌든 알려줘.
댓글로요?
댓글로 하면 안 돼요?
어?
댓글 이미 달았어요.
댓글? 그래, 댓글로 해, 그러면.
그럼 이미 달면은
야, 근데 야, 배, 댓글은 무기, 무기명이야? 기명이야?
기명으로 할 수도 있고 바꿀 수도 있어요.
어. 어, 그래?
저는 이름으로 해놨어요.
오케이.
저도 이름 저도 이름으로 했어요.
기명을 해. 그래야지 내가. 자.
네.
인정?
문상 이 문, 문상 이벤트.
인정?
<laughs> 좋아요 제일 많은 사람.
아이, 기명이야.
좋아요 제일 많은 사람.
자, 루트 삼.
댓글에 이메일 주소 적고.
<clears throat> 자, 요거 됐어요? 이거 하고. 어. 자, 사십오 도. 예, 루트 이. 그 다음 육십 도 하고 얘를 갖고 구하는 거잖아. 맞아요, 안 맞아요?
네.
얘가 이, 일, 루트 삼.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거 다 알아. 이거, 이거 모르는, 모르는 사람 없잖아요.
네.
맞아? 근데 문제는 이런 거지. 선생님 사인 여기 삼분의 칠 파이 이렇게 나왔다. 그럼 얼마예요? 그러면 잘 모른단 말이야.
네.
그 얘기야. 그걸 할 거야. 자, 이제 니네는 이제 수험생이니까 실전용으로 가르쳐 주는 거야. 봐. 삼십 도가 몇 파이니?
육분의 파이.
육분의 파이죠. 사십오 도면 사분의
사분의 팔,
사분의 파이.
파이죠.
삼분의 팔,
얘는 삼분의 파이죠.
네.
자, 그래서 육분의라고 나오면 다 니네 삼십 도라고 읽는 거야. 육분의 다 삼십 도야.
네.
알겠어요? 사분의는 사십오 도, 삼분의는 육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
그럼 봐. <clears throat> 사인 삼분의 칠 파이가 나왔다고 치자. 음. 이렇게? 아니, 삼, 칠 파이, 삼분의 오 파이. 이렇게 나왔다고 치자.
육십 도.
음. 자, 그러면 우선은 육십 도예요. 알겠어? 사인 육십 도니까 값은 이미 결정이 나 있는 거야. 사인 육십 도 얼마야?
이분의 루트 사.
이분의 루트 삼이죠.
이분의 루트 삼.
그럼 이렇게 쓰시면 돼요.
뭐였지?
됐죠? 첫 번째. 이거 이해가 안 가? 됐지? 그러면 이제 사분면에 따라서 부호만 바꿔주면 돼. 알겠어? 그럼 사분면, 사분면은 이렇게 정한다.
사탕코.
좌표평면에 이렇게 기준이 되는 지점이 여기 X축 양의 방향인 얘하고, 아이씨,
아니야?
아이고.
부러진 거야? 아이씨, 왜 부러졌지?
끝.
글씨가
유튜브 각이다.
잠깐만.
처음에 시작할 때 찍어야 돼요. 추천, 좋아요.
아, 구독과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요쪽 음수 쪽 잘 봐. 요 음수 쪽 요 라인하고 이 양수 쪽 라인하고 얘가 기준이란 말이야.
네.
그럼 얘를 나타내는 라인은 뭘 표시하냐면 얘는 <clears throat> 얘는 파이, 삼 파이, 오 파이 요거를 갖다가 나타내는 기준선이 쟤야. 알겠어?
아, 잠깐.
어.
배터리 다 찼잖아요.
아, 그래? 응. 좋아, 좋아. 자, 어, 야, 너 플러스 있죠?
오! 매니저다 이건.
자, 자, 얘는 영, 이 파이, 사 파이 요렇게 되는 걸 나타내는 기준선이야. 알겠니? 그럼 요 선에서 얘보다 크면 이쪽으로 넘어가는 거, 작으면 밑으로 내려가는 거야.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 근데 여기가 지금 몇 분의 <coughs> 파이야?
삼분의
그럼 얘네를 다 삼분의 일로 보는 거야. 삼분의 일로. 그러면 봐봐라. 얘가 삼분의 얼마니?
육 파이.
삼분의 이, 아, 육.
육 파이지? 그럼 삼분의 오 파이는 얘보다 작잖아.
이제 네.
그럼 밑으로 갔잖아.
네.
맞아 안 맞아? 그럼 얘는 사 사분면인 거야.
맞아요.
요 라인이 삼분의 육 파이인 거야. 여기서부터 애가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오는 거란 말이야. 각도를.
네.
각도는 이렇게 재는 거야. 알겠어? 그럼 여기서 한 바퀴 돌아서 여기까지 오면 삼분의 육 파이인 거란 말이야.
네.
그럼 나는 삼분의 오 파이를 계산하고 싶잖아.
네.
네.
그럼 얘보다 커 작아?
작아요.
작으니까 얘보다 밑으로 내려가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러면 사 사분면이라고.
네.
알겠니? 사인이 사 사분면이면 부호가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음수지. 그럼 얘는 이렇게 계산하는 거야. 알겠어? 사인 삼분의 오 파이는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인 거야. 이해 가니 무슨 말인지? 다시 해볼게. 봐봐. <clears throat> 자, 코사인 사분의 칠 파이예요. 그럼 얘는 얼마예요? 이렇게 계산하면 어떻게 할 거야? 몇 도야?
사십오 도.
사십오 도잖아. 그러면 코사인 사십오 도는 값이 결정이 나 있다고. 얼마?
이는
이분의 루트 이지.
네.
그럼 사분면만 보면 돼. 알겠어? 봐봐라. 여기 표시해줄게. 파이는 이렇게 이 파이, 사, 여기 삼 파이 요것들을 갖다가 사분의 일을 기준으로 하는 각도로 보는 거야. 그럼 얘는 사분의 사 파이로 보는 거지.
네.
얘는 사분의 십이 파이로 보는 거란 말이야.
십이 파이.
얘는 사분의 팔 파이.
팔 파이.
그러면 사분의 칠 파이하고 관련이 있는 각도를 찾으라고. 그럼 누구겠어?
네.
사분의 팔 파이일 거 아니야. 그럼 얘보다 커 작아?
작아요.
작잖아. 그럼 몇 사분면으로 가?
사 사분면
사 사분면. 코사인은 플러스지.
플러스. 플러스.
그럼 얘는 이거야. 아니, 뭔 말인지 알겠어 이거?
네.
이거 이해 가니?
근데 사분의면 무조건 사십오 도라고요?
그치, 무조건 사십오 도인 거야. 사분의 다 사십오 도인 거야?
종현이 왜 그렇게 알아요?
어?
진센터에서.
녹화되고 있는 거 알지?
자, 봐. 다시 보세요.
아니 아니지 오렌지.
여기 탄젠트 육분의 칠 파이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얼마예요? 라고 물어봤단 말이야. 육분의 하면 몇 도야?
삼십 도.
삼십 도지. 탄젠트 삼십 도는
루트 삼분의
루트 삼분의 루트 삼.
삼분의 루트 삼이지.
삼분의
그럼 부호를 정할 거야. 육분의 칠 파이는 누가 어디를 기준으로 봐야 돼?
파이.
육분의 육 파이지. 그래 안 그래? 칠 파이면 어디로 갔어?
맞아요. 아래.
아래로 갔지. 몇 사분면이야?
삼, 사, 오.
삼 사분면이지.
양수.
그러면 얼싸 타니까 양수지.
네.
그럼 얘는 삼분의 루트 삼이 맞단 말이야.
네.
이게 니네가 계산해야 되는 방식은 이거야.
오.
알겠어?
네.
이렇게만 계산하면 된다. 전에 삼각함수 계산할 때는 다 까먹어도 돼. 알겠어? 실전에서는 이렇게 계산하면 되는 거야.
네.
네.
여기까지 이해 갔어 안 갔어?
봤어요.
사인 삼분의 사 파이는 똑같아요?
응. 뭐?
사인 삼분의 사.
삼은 삼분의 사 파이요? 네가 삼, 자 생각해보면 삼분의 사 파이면 어떻게 해야 돼?
사, 삼, 사, 삼, 사분면.
육십 도. 이분의 루트 이분의 루트
자, 육십 도, 육십 도죠. 이분의 루트 삼이죠. 그럼 얘가 삼분의 삼 파이로 봐야 될 거 아니야. 삼분의니까 이제 기준이. 그럼 삼분의 사 파이는 어디로 갔어?
아래.
아래.
그럼 삼, 사분면이잖아.
마이너스.
그럼 음수지.
오.
그럼 저거 두 개 삼분의 오랑 삼분의 사랑 똑같은 거예요?
똑같죠? 응.
응?
똑같죠. 당연히 똑같은 거잖아.
Yes.
오케이? 근데 니네는 이렇게 하면 안 돼. 야, 얘를 갖다가 이렇게 할 거야? 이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라고 해서 이렇게 계산할 거냐고. 언제까지 이렇게 할 건데?
안 돼요.
안 돼. 니네는 수험생이잖아. 값이 바로 나와야 된다고.
와.
와.
알겠어?
와.
아니 그래야 계산하지.
유하.
야, 계산을 갖다가 하는데 시간이 걸리면 어떻게 하니?
유튜브 유튜브가 유튜브가 달라.
계산은 바로 나와야지. 알겠어?
네.
네.
이거에 익숙해지세요. 이렇게 계산하면은 다 되는 거니까.
네.
그래서 이게 첫 번째 계산이야.
네.
알겠? 두 번째 계산. 이거 지워도 돼?
됐어.
이거 지워도 돼요? 음, 두 번째.
네.
<clears throat> 자, 두 번째 계산은 이분의 파이 곱하기 홀수 짝수로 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만들어야 되는 거 있단 말이야. 봐. 어, 이거 이제 내려놔. 너 잘 봐야지. 자.
아, 여기 잘 안 보여가지고 제가 희생, 희생하는 거예요.
음. 어, 그러면 지금 저기 충전 됐다 그랬지? 다리를 그럼 열어, 이제. 다리를 피지 뭐, 여기다.
어, 쌤 몰라.
아니, 여기다 여기 책상 올려놓으면
그러면 재미가 없.
아, 자, 꺼. 꺼, 꺼, 꺼.
유튜브이다.